오, 빵 좋은 것 봐, 씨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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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그리, 그리. 야. 사자 더 되겠는데?
그건 아니야, 일단.
오, 빵 좋은 것 봐, 씨. 오, 이 새끼 왜 이렇게 힘을 많이 쓰지? 아이, 뭔 삼자 같은 소리 하고 있어. 사자는 확실히 초과인데 런커냐 아니냐가 문제다. 오, 오, 오. 런커야! <laughs> 참 안 믿네? 어. 런커라니까, 씨. 아, 나 진짜. 있지. 이건 계측을 해야지, 당연히. 오, 이거 당연히 런커지, 씨, 아니래.
쟤.
짜잔. 아, 이거 오랜만에 꺼낸다. 짜잔. 되잖아, 이씨.
안 되지? 안 돼. 살짝 안 돼.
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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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 딱 돼.
아, 구라치지 말고. 안 되지?
인정해줘. 저 정도면.
런커 맞다니까, 그래, 씨.
아, 정자가 있는데 뭐 인정을 해줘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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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그리, 그리. 야!
니까지 가져갔지?
어.
빨리 들어가, 임마! 저 앞에 있구먼. 내가 가질 못해서 무서워서.
아, 나 진짜 어이가 없네. 아, 나 진짜.
아.
아, 씨발, 불안불안하더라. 아.
아니, 빨리. 갔어?
갔어. <laughs>
야, 제가 씨발 무슨 죄라고, 씨발, 립그립을 물고 다녔다, 내가. 어?
아, 어처구니가 없네.
이 씨발 완전 학생에서 완전히.
지금 바늘도 못 뺐잖아.
바늘 뺐지.
아, 바늘을 뺐어? 어, 나 립그립은 그래도 이렇게 털다 보면.
안 빠져, 저거.
에이씨.